해외여행 갈 때 긴급번호를 꼭 챙겨야 한다는 것은 누구나 아는 상식이지만 과연 어디까지 챙겨야 할까요? 말도 잘 통하지 않는데 현지 긴급번호는 소용이 있을까요? 더구나 긴급 상황에서 전화는 제대로 걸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해안행TV입니다. 해외여행 갈 때 긴급 연락처가 필요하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하지만 실제로 어떤 번호가 중요한지, 현지 유심으로 어떻게 전화해야 하는지, 언어가 통하지 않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고민되시죠? 먼저 여행 중에 꼭 알아두면 좋을 필수 연락처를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의 여행을 더 안전하게 만들어줄 일종의 비상연락망이죠. 우선 항공사 연락처는 정말 중요해요. 항공편이 갑자기 취소되거나 일정이 변경될 때 바로 연락할 수 있으니까요. 또 신용카드사 긴급번호도 꼭 저장하세요. 카드 분실 시에 즉시 정지시킬 수 있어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어요. 여행자 보험 연락처는 의료비 청구나 긴급 상황에서 큰 도움이 됩니다. 현지에서 치료가 필요할 때 어디로 가야 할지 알려주기도 하죠. 통신사 고객센터 번호도 로밍 문제나 폰 관련 이슈가 생겼을 때 빠르게 해결할 수 있게 해줘요. 가족이나 친구 연락처는 말할 것도 없이 중요하죠. 도움이 필요할 때 또는 급하게 송금이 필요할 때 든든한 지원군이 될 거예요. 호텔 같은 숙소 연락처도 잊지 마세요. 현지 상황에 대한 정보부터 응급 상황까지 다양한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소방청 재외국민 응급의료 상담 서비스도 기억해두세요. 갑작스러운 건강 문제가 생겼을 때 한국어로 의료 상담을 받을 수 있어 정말 든든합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한 가지, 이 모든 번호를 휴대폰에만 저장하지 마세요. 작은 메모장에 적어 따로 분리해서 보관하고 자신의 이메일에도 저장해 두세요. 이렇게 하면 휴대폰 배터리가 나가거나 분실했을 때도 충분히 대처할 수 있습니다. 미국의 911이나 유럽의 112 같은 현지 긴급번호를 알아도 현지 언어를 모른다면 어떻게 소통할 수 있을까요? 언어 장벽은 분명히 큰 문제예요. 그래도 현지 긴급번호는 꼭 알아두세요. 왜냐하면 이 번호들은 경찰, 소방, 의료 서비스에 가장 빠르게 연결되기 때문이에요. 참고로 유럽의 긴급번호는 대부분 영어 상담이 가능하지만 모든 국가가 다 그렇진 않아요. 실용적인 해결책을 알려드릴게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는 경찰, 구급차를 불러주세요라는 문장을 영어나 현지어로 미리 준비하였다가 주변의 현지인에게 부탁하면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또 하나의 팁은 여행 전에 구글 번역기 같은 앱을 다운받고 해당 국가의 언어팩을 오프라인으로 저장해 두는 거예요. 인터넷이 안 되는 상황에서도 간단한 문장을 번역할 수 있어요. 가능하다면 호텔 직원이나 영어를 할 줄 아는 현지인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마지막으로 여행 전에 방문할 나라의 긴급번호를 검색해 메모해 두세요. 일본은 경찰 110, 구급차 119처럼 나라마다 다 다르니까요. 다음은 실제로 전화를 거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게요. 국제 로밍으로 여행 중이라면 저장된 번호를 그대로 사용하면 되지만 현지 유심을 사용할 때는 조금 다르게 접근해야 합니다. 현지 유심으로 한국이나 다른 나라에 전화할 때는 국제전화 규칙을 따라야 해요. 한국의 국가코드는 플러스 82번이에요. 여기서 플러스 기호는 대부분의 폰에서 0을 길게 누르면 입력할 수 있어요. 지역번호 맨 앞에 0은 생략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예를 들어 한국 영사콜센터는 플러스 82 다시 2 -3210-0404로 입력해야 해요. 단순해 보이지만 긴급 상황에서는 이런 작은 실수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으니까 출발 전에 한번 연습해 두는 게 좋아요. 그리고 로밍 서비스를 이용 중이라면 한국을 떠나기 전에 영사 콜센터에서 보내는 안내 문자를 확인하고 번호를 꼭 저장해 두세요. 자, 이제 실제 긴급 상황이 발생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지갑을 도난당했거나 다쳤다면 누구에게 먼저 연락해야 할까요? 즉각적인 위험 상황이라면 미국의 911 같은 이런 상황에서는 신속함이 가장 중요해요. 소매치기나 분실 사고라면 현지 경찰서를 방문해 신고하고 여행자 보험 청구용 경찰 보고서인 폴리스 리포트를 받아야 해요. 단, 외국 경찰서에서는 절차가 오래 걸릴 수 있으니 시간을 고려하세요. 빠른 도움이 필요하다면 외교부 영사 콜센터가 있어요. 24시간 한국어로 상담이 가능하고 현지 대사관이나 영사관에 바로 연결해 줍니다. 카카오톡이나 전용 앱으로도 연락할 수 있어요. 대사관이나 영사관은 언제 연락할까요? 급하지 않은 상황이라면 방문할 지역의 대사관이나 영사관에 직접 연락해 보세요. 출발 전에 해당 국가의 재외공관 홈페이지에서 연락처와 위치를 확인해 두는 게 좋아요. 만약 본인이 직접 전화하기 어려운 상황이라면 주변 사람에게 영사 콜센터로 연락해달라고 부탁하세요. 영사 콜센터에서 현지 상황을 파악하고 필요한 조치를 취해줍니다. 이렇게 단계별로 차분히 대응하면 어떤 긴급 상황도 지혜롭게 헤쳐나갈 수 있을 겁니다. 여행의 즐거움만큼이나 안전도 중요하니까요. 지금까지 해외여행 중에 알아두면 좋을 긴급 연락처와 그 활용법에 대해 알아봤어요. 이 정보들이 여러분의 여행을 더 안전하고 편안하게 만들어주길 바랍니다. 누구도 여행 중에 문제 상황을 원하진 않지만 준비된 여행자는 어떤 상황에서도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만의 여행 안전 팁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다른 여행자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